이번에는 직육면체를 단면을 만들어가지고 직육면체를 어떻게 하자? 삼각뿔로 인식하자. 삼각뿔로. 그러면 나타나는 도형적 성질이 도대체 뭐냐? 그죠? 도형적 성질이 뭐냐? 그냥 조금 전에 했던 건데 다시 한번 써보죠. 그죠? 이렇게 주어진다 이 말이죠. 그죠? 이렇게. 응? 여기 X축, 여기 Y축, Z축. 직교좌표다 이 말이야. 그죠? 직육면체에 잘란 거야. 아까 A, B, C, A, B, C. 그죠? 이걸 잘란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여기서 수선의 발을 떨어뜨리면 이게 원래 수직이었고, 그죠? 직교좌표. 수선을 내리니까 저절로 삼수선. 그죠? 삼수선. 여기에 N 할까? N? 삼수선. O, A, B, 0, B, C, 0, 0, C. 있는 거야, 그지? <clears throat> 이렇게 생겼어. 그럼 여기 뭐다? 요 길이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돼. 그죠? 그럼 요게 A죠? 요게 B죠? 그럼 요거는 어떻게 주어져? 이러면 O, A, B, 그죠? 여기 A, 여기 B, 여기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럼 높이는, 그죠? 높이는 이거 곱하기 이것은 이거 곱하기 이거야. 그렇죠? 따라서 얘는 요 두 개 곱한 놈을, 두 개 곱한 놈을 요 길이는 나누면 돼. 요 길이로, 그죠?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으로 나누면 된다 이 말이야. 그지? 나누면 돼. 조금 식이 좀 지저분하니까 잘 봐야 돼. <clears throat> 그럼 여기 또 C야. 그럼 이것 제곱 플러스 이것 제곱 해가지고 루트 씌우면 요거 나오죠. 그래서 요 길이는 얼마? 이것 제곱 플러스 이것 제곱. 그럼 이것 제곱하고 여기에 C 제곱이 더해서 루트 씌울 거야. 그럼 얼마가 된다 이거? 루트 요거 요 길이입니다. 요 길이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은 A제곱 루트, 그죠? A제곱 B제곱. 요게 플러스 C제곱이 있어서 루트 씌운 거야. 그러면 A제곱 C제곱 B제곱 C제곱, 그러죠? B제곱 C제곱, 그지? C제곱 A제곱. 요게 요 놈이에요. 그지? 요 놈이야. 그러면 <clears throat> 이번에는 다시 여기서 여기 삼수선 위에 여기다 수선의 발을 떨어뜨릴 거야. 그죠? 여기다 수선의 발을 떨어뜨릴 거야. 이걸 H, H. 그럼 요 길이가 어떻게 될까? 요 길이가 어떻게 될까? 그지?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하자고? 이렇게.
여기 C, 여기 O, 여기 N, 여기 수선발이 툭 떨어져 있어. 여기 H. 요 길이가 C, 요 길이가 루트 A제곱 B제곱분은 AB. 여기 요 길이가 루트 A제곱 B제곱분은 루트 A제곱 B제곱, 그죠? 하나, 둘, 셋, 그죠? 요거. 요 길이 구할 거야. 그죠? 그럼 어떻게? 요 두 개 곱한 놈과 요 두 개, 그죠? 요 두 개, 요거 곱한 놈이 같아. 그럼 요걸 나누면 되지. 얘하고 얘 C, 요 두 개 곱한 놈에다가 얘를 나눌 거야. 그죠? 자, 그러면 요 D 하자, D, H 할까 그냥? D, H, H. 어떻게 요 두 개 곱합니다. 곱하면, 그죠? 곱하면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은 ABC. 그지? B제곱분은 ABC. 나눌 거야. 얘로 나눈다, 그죠? 얘로 나눈다. 루트 얘 나눌 겁니다. A제곱 플러스 B제곱으로 나누어 루트 A제곱 B제곱 B제곱 C제곱 C제곱 A. 아예 안 없어져. 그죠? 남는 것은 루트 A제곱 B제곱 B제곱 C제곱 플러스 C제곱 A제곱 는 요거 플러스 ABC. 그죠? 아, 이게 H야, H. 그죠? 그러니까 지금 하나, 둘, 셋, 그죠? 넷. 어? 네 번째, 이게 핵심. 꼴이 좀 비슷하게 뭐가 나타나지, 그죠? 이것도 수선의 발. 이것도 수선의 발, 그죠? A, B, C, A제곱, B제곱. 이거는 이렇게, 그죠? 요런 형태의 그림이 있다, 이 말이야. 아까 이걸 평면의 방정식으로 잡았고, 이걸 법선 벡터로 읽었다 그랬어, 그죠? 법선 벡터로 읽었다. 평면의 방정식으로 잡아서 법선 벡터. 이번에는 그냥 기하적인 성질, 식의 계산이다, 이 말이야, 그죠? <clears throat> 그러면, 그런 얘기야, 그죠? 그러면, 자, 삼각형 ABC를 구해. 그죠? 삼각형 ABC 넓이를 구해보자, 이 말이야. 삼각형 ABC. 요 넓이. 그럼 이게 밑변 곱하기 얘가 높이, 그죠? 넓이는 2분의 1 밑변, 얘가 밑변, 그죠? 루트 A제곱 B제곱 곱하기 높이, 높이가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얘다 이거. 그죠? 요 밑변 곱하기 높이 루트, 그죠? A제곱 B제곱 C제곱 이렇게 약분돼 없어져. 요거 나왔어요. 이 식을 다시 써보면 요거 2분의 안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식이 이렇게 돼. 식이 이렇게. 그죠? 2분은 AB의 제곱, 2분은 BC의 제곱, 2분은 CA의 제곱. 그죠? 이게 뭘 뜻하느냐? 얘가 A, B 이 삼각형 넓이지? 이 삼각형 넓이. 그죠? 요게 이쪽 삼각형 넓이죠? 정사영이라. 그죠? 삼각형 A, B, C의 이 넓이를 제곱하면 맞다? XY, 그 XY 평면 위로의 정사영의 넓이의 제곱. 그죠? YZ 평면 위로의 정사영의 제곱. 그죠? ZX 평면 위로의 정사영의 제곱이라는 이런 식이 하나 탄생한다 이 말이야. 그죠? 공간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라고 그래. 공간에서 피타고라스 정리. 공간에서 나타나는 피타고라스 정리다 이 말이야. 그렇죠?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다. 요걸 한 개 기억하자 이런 얘기야. 그죠? 요걸 한 개 기억하자. 공간에 나타나는 피타고라스 정리. 그죠? 제곱의 관계식이다. 요까지가 뭐다? 길이가 나타날 때는 평면에 나타나는 피타고라스, 공간에 나타나는 피타고라스. 그죠? 아, 이런 식이 한 개 나타난다 이 말이야. 그죠? 이제 조금 한 걸음만 더 들어가 보죠. 한 걸음만 더 들어가. 원래 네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오늘은 한 가지만 딱 잡아보겠습니다. 네 가지 케이스. 무슨 말이야? 이 평면과 각 축이 이루는 각, 그죠? 한 개만 더 해보죠. 평면과 축이 이루는 각. X축이 평면, 삼각형 ABC 평면과 X축이 이루는 각을 알파. 평면과 Y축이 이루는 각을 베타. 평면 ABC와 Z축이 이루는 각을 감마라고 하면, 그죠? 그러면 네, 요게 지금 요게 뭐다? 요게 감마야. Z축에서 요게 감마야. 그죠? 요게 감마. 요게. 요것도 요렇게 따지면 이 축과 이루는 각, 요게 알파. 그죠? 요게 알파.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는가? 그죠? 그죠? 그림이야. 여기 O고, 여기 A고, 여기 H. 요게 알파. 요게 수직이고. 그럼 요게 2번 파이 마이너스 알파. 그죠?
그러면 그죠? 코사인 알파 요거 분의 정사영 요거, 그죠? 요거 분의 요거, 요거 분의 요게 수선의 발, 그지? 요게 수선의 발, 요게 OH 지금 이렇게 아니고 OH, 그죠? 요게 이렇게 됐어요. 그죠? 요게 H, 요게 O, 그죠? AH, 요게 수선의 발, 요게 수선의 발 <clears throat> 있죠? 요거 OAH, 요게 A, 예? 요 길이를 지금 계산해야 돼. 요 길이, 요 길이, 아니면 요 길이, 응? 요 길이. 한번 계산해 볼까? 저 위에 거, 요게 O, 요게 H, 요게 지금 C, 요거, 요게 감마, 요게 감마, 요게 수선 이런 돼야 되죠. 수선. 그러면 요 값들을 제대로 지금 찾아내기가 힘들어. 안 그러면 계산해야 돼 또. 그죠? 요 길이를 계산해 줘야 돼. 요 길이 알고 요 길이 아니까 이것 제곱에서 이것 제곱 조금 전에 계산했죠? 요것 제곱, 요거 길이를 빼가지고 요 길이 OH 지워버렸죠? 이것을 이거 빼가지고 요 길이 계산하면 돼. 그죠? 그렇게 계산하면 된다 이 말이야. 그죠? 그렇게 계산하면 돼. 조금 전에 OH가 얼마였다? OH가 OH 이게 루트 그냥 그렇게 계산해도 돼요. 벡터 해도 되고 A제곱, B제곱, C제곱, 요거 분의 요거로 나누고 ABC 이런 거죠. 네. 그러면 요게 알파, 그죠? 요게 알파, 요게 감마. 그럼 어떻게 무슨 식이 나타나는 거 하니? 그죠? 사인 제곱 알파, 사인 제곱 베타, 사인 제곱 감마 이거 한번 구해보자 이 말이죠. 사인 제곱 감마. 응? 맞아요. A 제곱 B 제곱 맞죠? 그럼 사인은 요거 분의 요거, 그러죠? 요거 분의 요거. 그러면 이거 분의 이거 어떻게 돼? A 분의, 그죠? A 분의 다시 요거 루트로 쓸까? A 분의 루트 A 제곱 B 제곱 C 제곱 분의 ABC, 그죠? 아, 이게 약분이 없어요. 그죠? 약분돼 없어요.
그 다음에 베타는 그러면 베타는 같겠죠? 요거 베타를 하면 루트는 똑같고 B가 약분돼 없어지고 AC가 남는 거야. 그죠? 다시 루트가 그대로 있고 그죠? C가 남고 AB가 남는 거야. 그죠? 요놈을 제곱할 거야. 그죠? 요놈을 제곱하고 요놈을 제곱하고 요놈을 제곱하고, 그죠? 요놈을 제곱. 그럼 얼마? 제곱하면, 그죠? A제곱, B제곱, B제곱, C제곱. 이거 루트 C제곱, A제곱의 제곱. 그럼 이거 B제곱, C제곱, A제곱, C제곱, A제곱, B제곱에서 얼마? 1 나온다. 그지? 1 나온다. 사인의 제곱의 합이 1 나온다 이거야. 그죠? 사인의 제곱의 합이 1 나온다. 그러면 코사인은 코사인으로 바꾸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알파 플러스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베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감마를 하면 여기 1이니까 코사인 제곱 알파 코사인 제곱 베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감마는 equal 2 이렇게 나와요. 그렇죠? 그러면 이 풀이를, 그죠? 어떻게 하자? 이 풀이를 방향 코사인으로 할 수 있어. 그렇죠? 방향 코사인을 이용해서 다시 해본다. 그죠? 이를 방향 코사인. 직육면체를 삼각뿔로 해석했을 때 나타나는 여러 가지 길이 관계와 넓이 관계와 길이 관계, 넓이 관계. 그죠? 길이, 넓이, 각. 그죠? 길이, 넓이, 각. 이것이 관한 이야기였다. 이 말이야. 그죠? 길이, 넓이, 각.